안녕하세요, 몽테르입니다. 오늘은 게이밍 마우스 가성비 제이 탄으로 찾아뵙게 됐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마우스는 맥스틸의 Tron G 십이라는 게이밍 마우스입니다. 이제 우선적으로 이 G 십에 대해서 간단하게 전편과 달리 이제 짧게 간단하게 설명해드리고, 이제 전편에서 나왔던 엔키 G 오일이 spark와 비교를 가져보려고 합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우선 맥스틸 Tron G 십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, 맥스틸이라는 회사가 원래 게이밍 마우스, 이제 가성비 게이밍 마우스로 되게 유명한 회사입니다. 좀 사용한 지 뭐 한 일 년 정도 됐나? 일 년 정도 된 이 트론 G 십을 소개하겠습니다. 네이버 쇼핑에서 검색해본 G 십의 가격입니다. 이제 가격을 먼저 보자면 이만 삼천 원, 이만 사천 원, 그리고 이만 원, 저렴하게는 이만 원 내외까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뭐 가격상으로는 전에 봤던 G 오일이 spark랑 비교를 해볼까요? 최저가가 이만 칠천구백 원, 대략 많게는 팔천 원, 적게는, 적게는 삼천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. 뭐 가-, 가격상으로는 나쁘지 않은 가격입니다. 다음으로는 이제 맥스틸도 마찬가지로 게이밍 마우스에 대한 소프트웨어를 지원을 해주는데요. 이 소프트웨어는 크게 버튼 조절, 그 다음에 휠 조절, 그리고 마찬가지로 디피아이 조절, 그 다음에 엘이디 조절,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. 뭐 이 부분은 다 공통적인 부분이라 큰 차이를 못 느끼실 수도 있는데, 그래서 G 오일이 spark의 소프트웨어까지 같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정말 빠르게 이 두 소프트웨어의 차이점을 설명해 드리자면, 저 같은 경우에는 이 G, G 오일이 spark랑 비교했을 때 맥스틸 Tron G 십은 엘오디 그리고 앵글 스냅, 이렇게 크게 두 가지 기능이, 이 두 가지가 없는 것이 큰 차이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까 맥스틸에 보시면 여기 G 오일이에 있는 폴링 레이트가 보이질 않았었는데요. 이 폴링 레이트는 이 마우스 자체에 이쪽, 이쪽 마우스 자체의 기능을 설정할 수 있어서 좌우로 움직이면은 천 헤르츠, 오백 헤르츠, 백이십오 헤르츠 이렇게 세 단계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두 마우스의 실제 외관의 차이점을 설명해 드리면 맥스틸사의 트론 G 십은 더 둥글둥글하게 생겼습니다. 그와 반면에 G 오일이 spark는 보다 손에 꽉 맞는 그립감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두 마우스의 그립감을 비교해 드리자면 G 십이, 오른쪽에 있는 tron G 십이 보다 더 작은 마우스라서 손이 좀 작으신 분들에게도 잘 맞는 마우스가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. 이제 왼쪽에 있는 G 오일이 spark 마우스는 손가락의 모양까지 좀 잘 잡아주도록 설계가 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에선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두 마우스의 기능에 대한 차이점을 설명해 드렸다면 이제 실제로 게임 내에서 이 뭐 엘오디랑 뭐 angle snap, angle snap 이 두 가지의 기능이 얼마나 큰 차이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그 아까 말씀드린 그 두 마우스의 차이점을 게임, 실제 게임 내에서 두 마우스의 기, 기능적인 차이점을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이제 배틀그라운드 테스트 서버에서 훈련장에 와 있습니다.
앵글 스냅의 차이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에서 이쪽으로 끌어왔을 때 이렇게, 아, 이렇게 약간의 요, 요동이 치죠? 네? 여기서 쓸 때 상대적으로 좀 덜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게 바로 앵글 스냅의 차이점인 것 같고요. 아무래도 이런 기능이 있으면은 갑작스럽게 땡겨쳐야 된다거나 그럴 경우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쪽에서 시작해서 다시 앵글 스냅에 대해서 테스트 해본 결과 급작한 상황에서 틀어야 되는 경우가 아니라면 큰 의미가 없을 만한 기능으로 판별되어집니다. 엘오디 같은 기-, 기능은 테스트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<laughs> 테스트를 못했는데요. 혹시 방법을 찾게 된다면은 다시 한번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몽테르였습니다.